이번 시간에는 한국치매예방협회 실버인지 보드게임 날아라 고깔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아라 고깔의 구성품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먼저 보드판, 그리고 각각의 색깔의 발사대가 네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보면 색깔별로 고깔이 총 여섯 개씩 네 가지 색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 날아라 고깔의 게임은요, 총 네 명이서 할 수가 있고요. 어, 각각의 색깔, 자기 발사대의 색깔에 맞는 고깔을 가지고 와서 같은 색깔로 이렇게 발사해서 넣었을 때 많이 넣거나 또는 점수를 계산했을 때 많은 점수를 획득한 사람이 이기는 게임으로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렇게 발사대에 놓고 얘를 넣게 되는데 어느 정도 이 발사대를 쓰는 방법과 손과 눈의 협응 능력을 좀 키워야 되기 때문에 꼭 여기다 넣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음, 얘를 치워보고요. 이렇게 큰 상자, 상자나 이렇게 판 안에다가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안에 넣어보기, 또는 가까이에서 넣어보기, 또는 이렇게 해서 아주 멀리 놓고 멀리 넣었을 때 들어갈 수 있는지 넣어보기. 네, 이렇게 힘, 손에 힘을 줘서 아, 이렇게 넣어볼 수 있게끔 연습을 하는 과정을 먼저 좀 하시면 좋고요. 이렇게 넓은 것이 됐을 경우에 컵이나 이런 작은 걸로 이용해서 이 고깔들을 넣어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꼭 고깔이 아니어도 콩이나 또는 공깃돌 같은 또는 바둑알 같은 걸 이용해서 이 발사대에 놓고 들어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방법도 해서 발사대를 잘 활용할 수 있는지, 발사대를 잘 튕길 수 있는지를 먼저 연습을 해본 다음에 게임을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실전으로 다른 사람들과 같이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사 인용으로도 가능하지만 지금은 파랑색을 빼고 삼 인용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자기한테 맞는 색깔의 고깔을 다 나누어 가질 거예요. 자, 고깔 여섯 개씩. 첫 번째 제가 먼저 얘기 드렸던 하나, 둘, 셋 하면 빨리, 누군가가 빨리 여섯 개를 다 끝내면 게임 끝이라고 외치면 그 다음에 많이 넣은 개수를 확인하는 게임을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준비, 준비 올려놓으세요. 네, 올려놓으세요. 자, 준비, 시작! 오, 하나도 안 들어가. 어떻게, 하나도 안 들어가. 하나도 안 들어가. 어떻게, <laughs> 어떻게 하나도 안 들어가. 게임 끝! 게임 끝!
오, 마지막 건데. 자, 몇 개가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보라색은 하나, 둘, 세 개. 빨간색은 두 개. 아, 저는 하나도 안 들어갔습니다. 아까 저 혼자 할 땐 잘 들어가는데요. 그죠? 자, 이렇게 하면 누가 이겼을까요? 네, 보라색이 승. 네, 그 다음 이 등, 제가 삼 등입니다. 자, 요번 방법은요. 다시 똑같이 여섯 개를 나누어 가질 거고요. 자, 지금 이렇게 한꺼번에 빨리 했을 경우에는 어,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쏘는 어르신들도 계시고요. 또는 어, 끝나지 않았다고 우기시는 어르신들도 좀 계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저처럼 당황해서 하나도 못 넣는 어르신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 천천히 할 수 있는 게임 방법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자, 먼저 준비하시고, 자, 준비하신 다음에 빨리 넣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하고 끝났을 때만 하나씩 하나씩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오, 들어갔어요. 저는 요번에. 자, 또 다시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네, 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아, 또 저쪽으로 자꾸 가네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네. 자, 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네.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되는지 좀 볼게요. 여기 보라색은요, 잘 들어가긴 했는데 얘네가 두 개가 안 들어갔어요. 이런 경우에도 사실은 들어갔다고 해주시면 되세요. 얘는 지금 옆으로 갔기 때문에 안 되지만 요 두 개는 들어갔다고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얘도 여기 안에 제일 들어가 있는데 정착은 못했지만 들어갔다고 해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들어갔다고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내 거랑 상관없는 거는 뭐가 있죠? 여기 빨간색과 상관없는 거는 빼주시고요. 빼서 옮겨주시고, 자, 여기는 빨간색이 여기 상관이 있죠. 빨간색이 들어간 거예요. 그죠? 얘도 여기 마찬가지로 상관이 없으니까 빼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누가 이겼을까요? 네, 빨간색은 총 다섯 개가 들어갔고요. 보라색은 총 세 개, 그리고 노란색은 두 개. 자, 이번에는 빨간색이 일 등이고요. 보라색 이 등, 노란색이 삼 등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개수로 순위를 매길 수도 있고요. 아까 제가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던 방법 있죠. 점수로 계산하는 거. 자, 이 노란색은 지금 첫 번째 칸에 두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몇 점일까요? 오 점씩 했을 때? 네, 십 점이 되겠죠. 보라색은 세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십오 점. 자, 빨간색은 첫 번째 칸에 들어가 있는 게 네 개예요. 그러면 총 네, 이십 점. 그리고 보라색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위에 어렵게 들어갔어요. 이 층에. 그죠? 이 층에 들어간 건 십 점이라 그랬죠? 그럼 총 몇 점? 네, 삼십 점이 돼요. 이렇게 점수 계산을 해서 순위를 정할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날아라 고깔 보드게임을 같이 해봤는데 어르신들과 또는 아이들과 또는 어르신 아이들 모두 합쳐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